안녕하세요. 조아방의 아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지요. 시청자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요즘처럼 기온이 많이 올라가면 사람들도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요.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식물은 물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생장에 차이가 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내 식물 물 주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화분에 물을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위에서 물을 주는 하향관수, 두상관수라고도 하죠. 또 하나는 상향관수, 보통 저면관수라고도 하죠. 이 방법은 식물이 반신욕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어떤 분들은 저면관수가 가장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두상관수, 저면관수 둘 다 각 장단점이 있고요. 또 꼭 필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하나만 고집한다면 식물에 문제가 생길수도 있고요. 그럼 두 가지 물주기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서만 알아볼게요. 우선 두상관수. 말이 어려우니까 저는 그냥 위로 물주기라고 할게요. 위로 물주기의 가장 큰 장점은 관수의 목적에 가장 부합한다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물 주는 목적이 꼭 식물한테 수분을 공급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물뿐만 아니라 신선한 공기를 토양 내로 들어가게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밖에 산이나 들에서 있는 토양과는 다르게 뿌리와 미생물의 호흡으로 화분 내에는 항상 공기가 부족하고 통풍이 잘 되지 않는 상태인데요. 물을 위에서 아래로 흘려주는 작업을 통해서 신선한 공기를 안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우리가 보통 화분에 물을 줄 때 구멍 밖으로 약간 흘러나오게 주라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물이 밖으로 흘러나오지 않게 너무 조금만 주는 경우에는요, 그 안에 공기가 그냥 머물러 있기 때문에 순환이 잘 되지 않겠죠. 그래서 물을 줄 때 약 110%에서 120% 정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가 화분 안을 어느 정도 적실 정도의 양이라면 10%에서 20%는 약간 밖으로 흘러나오는 물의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한 가지 장점은 화분 속에 산성물질하고 염류 등을 바깥으로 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식물이 이렇게 한 곳에서 오래 있다 보면은요, 물이나 또는 비료 성분 때문에 성장 과정에서 생기는 산성물질이나 염류가 쌓이게 되는데요. 이것들이 계속 축적이 되면 식물한테 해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물주기를 통하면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일단 위에서 물을 주니까 흙이 다져지게 되겠죠. 흙은 배수성과 통기성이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중력과 물이 떨어지는 압력으로 인해서 흙이 더 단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위로 물주기는 아무래도 자주 주게 되기 때문에 화분에 유익한 양분이라든지 미네랄 등이 물과 같이 씻겨져 내려가게 돼요. 또한 위로 물주기가 어려운 이유가 물을 얼마나 줘야 할지 감이 잘 안 온다는 것인데요. 화분이 투명하지 않은 한 토양 안에 골고루 물이 퍼지는 걸 확인할 길이 없어서 물이 닿지 않은 뿌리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저면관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혹시 저면관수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요. 화분을 물이 들어있는 통에 담가서 밑에서부터 물을 흡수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쩌면 이 저면관수가 그나마 자연 상태의 식물과 같은 조건으로 물을 주는 방식인 것 같은데요. 저면관수의 장점으로는 우선 식물의 뿌리 생장이 좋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뿌리는 뿌리 아래에 있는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깊은 곳으로 뻗어나가는데요. 아무래도 저면관수는 자연 상태의 관수법과 비슷하기 때문에 뿌리 생장에 도움을 주게 되겠죠. 두 번째 장점으로는요. 위로 물주기 하는 반대로 밑에서부터 모세관 현상으로 점점 물이 올라오기 때문에요. 화분흙에 전체적으로 수분이 골고루 들어가게 돼서 토양 압축이 방지되고 양분이 빠져나가게 되는 걸 막아줍니다. 이제 단점으로는 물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화분 내 산성화와 염류 장애를 일으킬 수 있겠죠. 계속적으로 저면 관수를 한 화분 흙에 하얀 것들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것들이 보통 염류가 올라와서 축적된 것일 거예요. 염류가 쌓이면 왜 위험하냐면요. 또 과학 쪽이라 좀 극단적이고 좀 드물긴 하지만 토양에 아무리 수분이 많아도요. 흙에 고농도의 무기염이 녹아있다면 식물 내의 세포액 농도보다 밖의 농도가 더 진하게 되는데요. 이때 삼투압 현상으로 심하면 식물이 말라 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이거를 원예하시는 분들은 식물이 탄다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런 거 있잖아요. 배추 절일 때 배추를 진한 소금물에 담가 놓으면 배추 속에 있는 물이 빠져서 배추가 나중에 절여지잖아요. 흐물흐물하게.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 내에 물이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화분 내 산소량이 좀 적어지겠죠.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아무래도 신경을 좀 더 써줘야 한다는 것인데요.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제가 저면 관수를 안 하는, 아니 못하는 이유가 통에 담가 놓고 이 화분을 빼줘야 되는데 맨날 깜빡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오히려 저면 관수가 자칫하면 과습이 될 우려가 있더라고요. 은근 이게 저한테는 번거롭고 신경을 더 써줘야 하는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대형 화분이 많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하다가는 홀이 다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위로 물주기를 많이 하는데요. 위로 물주기의 아주 치명적인 장점이 그냥 간편하고 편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만 보면은 저면관수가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권장을 많이 하는데요. 특히 대량으로 식물을 키우는 곳에서는 이게 더 생산성이 좋기 때문에 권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도 그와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농촌진흥청인가요? 쪽에서 조사한 그걸 보면은 저면관수로 재배한 식물이 1.5배 정도 뿌리 성장도 잘 되고 꽃도 잘 피고 생장도 잘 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 가정에서는 그런 생산지와는 환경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본인이 편한 방법이 제일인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관수법이라도요, 내 상황하고 라이프 스타일에 안 맞으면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가정원예에서 제일 좋은 방법은 두 가지 방식을 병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저처럼 위로 물주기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가끔씩 저면관수를 병행하시는 방법으로요. 저면관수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종종 위로 물주기를 하셔서 화분 내에 축적된 염류 등을 빼주시는 것도 종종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반 관수, 저면 관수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토양에 아무리 수분이 많이 있더라도 <laughs> 흙 속에 <laughs> 염류나 산성물질들이 조달청, 창살, 쌍창살, 조달청과 조달청, 창살.